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고등학교 3학년으로 재학 중인 장우석입니다. 제가 지원서에도 썼듯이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새벽 6시 반에 버스를 타고 나가서 하루 종일 땜질을 하고 또 프로파일을 자르고 아크릴 가루를 마셔가면서 로봇을 만들었던 이유는 제가 공부를 할 때와의 느낌과는 다르게 이 일을 하고 있으면 뭔가 내가 세상을 바꾸는 데 기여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이 로봇이 결국엔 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태평양 거대 쓰레기를 정화한다라는 문제는 결국에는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남극과 북극이라는 그 세계의 가장 극의 두 가지 지점을 생태계를 파괴하는 그런 심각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. 이 태평양 거대 쓰레기 지대 연장선에 있어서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로봇을 만드는 데 온 힘을 쏟고 있는 저에게는 남극은 정말로 방문하고 싶은 곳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